모든 영상에 소개하는 내용들은 각자의 판단에 맡깁니다. LeeAce 채널은 항상 모든 영상에 있어서 유료로 하는 것들은 신중하게 결정하시는 것이라고 말씀드립니다. 아울러 무료로 하는 것들 역시 각자의 판단으로 선택해서 결정하는 것이라는 점을 강조드립니다.
안녕하세요, LeeAce입니다. 자, 여러분들 이번 시간은요 드렁크돌 해가지고 메가 에볼루션과 함께 콜라보 한 건데요. 애주가들은 모여라 Get your cup, drink it dry 해가지고 이름만 들어도 아는 음식점 브랜드와 협의 중인 이 드렁큰돌 NFT 관련해가지고 에어드랍 이벤트가 진행 중인데요. 여러분들 요거 어떻게 하면 받을 수 있는지 먼저 한번 설명드리고 그 다음에 이게 어떤 건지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일단은 요거 같은 경우에는 자, 보면은 이렇게 되어 있어요. 술 사주는 NFT 8개, NFT 받고 샴페인 펑이라고 되어 있네요. 자, 그래서 리트윗하고 여기 좋아요는 권장입니다. 그리고 나서 이 비틀리로 넘어가라고 돼 있는데 일단 리트윗하고 좋아요, 권장사항인데 한번 눌러줍시다. 리트윗하고 좋아요 눌렀어요. 그죠? 권장사항. 자, 그 다음엔 여기 본 이벤트 페이지로 넘어가면 되겠죠? 본 이벤트 페이지로 넘어가서 봅시다. 팔로우, 드렁큰돌, 클레이 드렁큰돌 팔로우를 하고, 그 다음에 메가 에볼루션 팔로우를 하고, 컴퓨터라는 편한 게 이렇게 커서 되면은 이렇게 팔로우 할 수 있는 게 굉장히 편리합니다. 요거 관련해서는 제가, 어이구, 이거 저작권에 걸릴 수 있는 부분이라 소리는 끄고, 일단 리트윗하고 태그를 해주겠습니다. 자, 리트윗하고, 좋아요 눌러주고, 태그는 뭐 몇 명 하라는 소리는 없네요. 태그는 자유롭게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매일 뭐 태그 하시던 분들 태그하니까 저도 좀 편하긴 한데, 어쨌든 이렇게 드렁큰 돌과 메가 에볼루션 합작 응원합니다. 이렇게 간단하게 좀 남겨주고요. 그 다음에 한번 넘어가 보죠. 자, 댓글 버튼 눌렀어요. 자, 이렇게 해서 넘어가면 그 다음에 이제 할 일이 뭐냐 봅시다. 오픈 카카오톡방 들어가라고 하죠. 오픈 카톡방 들어가줍니다. 자, 이렇게 들어가려고 하면 현재는 지금 인원을 보면은 515명, 그래도 꽤 많이 있네요. 그죠? 515명이 있으니까 여러분들 일단 들어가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근데 이벤트를 참여한 사람이 그렇게 많진 않아요. 알려지지 않았다는 거죠. 뭐 어쨌든 그 다음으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오픈 카톡방 여러분들이 입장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또는 디스코드라고 되어 있는데 디스코드는 선택이니까 저는 오픈 카톡방이 더 편해서 오픈 카톡방 들어갔는데, 여러분도 혹시 디스코드가 더 편하다고 하면은 뭐 미국인들은 디스코드라고 되어 있네요. 미국은 또 디스코드 세계적인 사람들, 한국인들은 오픈 카톡 이렇게 되어 있는 것 같고요.
자, 그래서 어쨌든 요렇게까지 남기면 굉장히 간단하게 끝나요. 여러분들 이거 하는데 이제는 30초도 안 걸리겠죠? 20초 컷이면 충분히 가능할 겁니다. 자, 이렇게 하면 이벤트는 끝나는데, 그래도 우리가 한번 어떤 이 재단인지 한번 살펴볼 필요는 있겠죠. 일단은 드렁큰 돌 라거 해가지고 이렇게 맥주에다가도 이런 이미지가 붙게 될 이런 예정인 것 같아요. 자, 거기에다가 이렇게 메가 그리고 드렁큰 돌 airdrop 해서 이렇게 뭔가 딱 썸네일 각으로 만들었죠. 저건 썸네일로 써야겠다. 자, 어쨌든 드렁큰 돌 airdrop 해서 이렇게 술 사주는 돌 이렇게 돼 있고, 뭔가 이건 기네스 같고, 요거는 알밤 막걸리, 그리고 이거는 뭐 이슬, 참이슬인지 뭔지 뭐 하여튼 술들이 이렇게 있는 airdrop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이 블로그 잘 정리되어 있는 농구곰님의 블로그를 보면은 애주가들을 위한 NFT 드렁큰돌 프로젝트에 대해서 나와 있고, 넌 뭐야 해가지고 crypto 애주가들의 문화 공유 social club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뭐 crypto 애주가들을 위해 만들어졌다는 드렁큰돌은 애주, 뭐 사랑 애자에다가 이제 그 술 주자 써서 음주를 사랑하는 사람들의 모임을 뜻한다고 하죠. 그래서 드렁큰돌 로드맵 해서 쭉 나와 있고요. NFT minting 이후에 해당 프로젝트 라운지를 개설하는 곳은 기존에 다른 곳에서도 많이 진행했던 사항이기에 무난하다라는 느낌을 갖고 있었다라고 하는데, 어쨌든 뭐 프로젝트의 비전 보면 될 것 같고, 국내 주류 기업과 협업을 통해 문화적 생산적 가치를 이렇게 창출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협업 과정에서 시음 및 패키지 디자인을 커뮤니티의 DAO를 활용하여 진행할 것이라고 얘기를 했고요. 파트너십 및 토큰 발행해가지고 뭔가 이 토큰 발행도 해준다고 돼 있고, 드렁큰돌 플레이트 시즌 기획 런칭에서 1인 기준 플레이트 플러스 주류 한 잔 세트 준다고 되어 있네요. 300평 규모 패밀리 레스토랑 놉스 롯데월드 몰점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할인 및 프리 바우처 제공이라고 돼 있어서 한정 수량 되어 있네요. 좋다 이거, 그죠? 그리고 프리미엄 간편식 편집샵 크랜베리 몰 해가지고 온라인몰 할인 그리고 프리 바우처 제공해서 한정 수량 되어 있고요. 드렁큰돌 에디션 주류에 페어링할 수 있는 간편식 프라이빗 기획전이라고 되어 있고, 그 외 교촌, 국내 브루어리 및 전통주 양조장과 파트너십 제휴 세부 논의 중 되어 있고, NFT 프로젝트 레이지 고멧 클럽과 정서적 파트너십 우리끼리만 이라고 되어 있네요. 실제로 오프라인 음식점하고도 제휴가 맺어진 상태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걸 봤을 때는 굉장히 획기적인 좀 아이디어 아니겠습니까? 놉스? 저도 가보진 않았지만 하여튼 뭐 괜찮은 매장일 것 같다라는 생각은 드는데, 놉스? 아무튼 그렇습니다. 롯데월드 몰 안에 있다고 하죠. 자, 그리고 멤버십 서비스 해가지고 술 사주는 NFT에서 DD라운지 파트너십 제휴처 멤버십 서비스를 제공하고 NFT의 수량 및 rarity 기준으로 다양한 혜택을 준다라고 돼 있고요. 뭐 짠 토큰 돼 있는데 staking 토큰 해가지고 토큰을 한 개씩 받게 된다고 돼 있어요. 게시물을 작성할 때마다 애플리케이션을 따로 운영할 계획인 것 같고요.
Minting 예정 및 airdrop 이벤트 해가지고 minting 예정 추후 공개라고 돼 있고, whitelist presale 1000개, public sale 4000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Team share 400개, drop 이벤트 100개 뭐 이렇게 내용이 나와 있고요. 메가 에볼루션하고 뭔가 하여튼 이벤트를 하고 있다 뭐 이런 설명까지 잘 써 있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뭐 이 부분 볼 수 있고, 공식 사이트에 들어가도 내용은 좀 잘 나와 있는 편이에요. Rarity는 이렇게 나와 있고요. 자, 보면은 아까 전에 어차피 다 설명은 잘 되어 있어 가지고 크게 볼 건 없는데, 한번 우리가 놉스 가보겠습니다. 놉스는 바로 이런 사이트예요. 스테이크 잘 샀다 칭찬받고 싶다면 뭔가 스테이크를 판매하는 이런 음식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에 뭔가 하여튼 plate 세트 해가지고 되어 있는 건 굉장히 좋지 않습니까? 그래서 하여튼 할인 및 free voucher 이제 제공이라고 되어 있기 때문에 좀 눈이 갈 수밖에 없고, 어쨌든 그 외에는 여러분들 쭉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놉스하고 아까 어디였죠? 한 군데가 간편식 편집샵 크랜베리 몰 해가지고 크랜베리를 이제 음식점으로 한 몰 한번 봅시다. 보면은 되게 맛있는 뭐 이런 것들, 스테이크, 부채살 스테이크, 라자냐, leg egg in hell 뭐 요런 것들이 있는데, 한번 여기서도 뭔가 혜택을 좀 주나 봅니다. 어쨌든 이런 부분들이 있고요. 그래서 NFT를 가지고 있으면 실질적으로 혜택이 될 수 있는 것들이 사실 우리한테는 굉장히 기분이 좋고 의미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런 NFT를 가지고 있는 것으로도 혜택을 볼 수 있고, 주류 기업하고도 협업을 하고 있고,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그런 주류 기업인데 아직 그 브랜드나 이런 걸 공개하진 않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좀 참고하시면 좋겠고, 드렁큰돌 minting을 하고 추가 확장에 멤버십 서비스 개시하고 주류 라인업을 공개를 한다고 돼 있죠. 22년 6월 4개월 뒤면 이제 공개가 되겠네요. 온오프라인 유통처 확정을 하고 곧 이제 뭔가 하나씩 하나씩 나올 예정인 것 같으니 한번 여러분들 참고하셔서 꾸준히 모아보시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다, 이런 생각은 들지만 아직까지는 뭐 여러분들 뭐 알 수는 없겠죠. 여기 보시면은 V1 holder 같은 경우에는 자동으로 V2 holder 자격에 상속되며 V2 NFT를 airdrop으로 받게 된다라는 이런 내용까지 적혀 있는 걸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요 NFT 어쨌든 투자는 본인의 판단과 선택이기 때문에 어떻게 될지 모르기 때문에 제가 뭐라고 명확히 말씀드릴 수는 없고, 참고사항으로 드렁큰돌 공식 웹사이트는 현재 개발진과 웹 디자이너가 최선을 다해 구축 중이라고 하고 2월 10일 전후로 공개될 예정이니 많은 기대를 부탁드린다라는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그냥 그런가 보다 얘기를 뭐 할 수 있을 것 같고, 일단은 드렁큰돌 관련해가지고는 우리가 한 번쯤은 지켜보고 주목해볼 그런 재단 프로젝트라고 볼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은 들어요. 하지만 나중에 뭐 언제 어떻게 될지는 모르는 거기 때문에 일단 그래도 확률적으로 봤을 때 보통 이 메가에볼루션, 프로모터 메가에볼루션님께서 뭔가 이제 협업을 하고 이런 콜라보를 하는 것들은 좀 괜찮은 탄탄한 재단 중에 하나라고도 볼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그렇다고 해서 뭐 제가 소개해주는 것들이 다 맞지 않듯이 메가 에볼루션님이 소개해주는 것이 모두 다 맞는 것은 아니에요. 모두 다 협업을 한다고 해서 다 이게 좋다 이건 아니기 때문에 어느 정도는 이런 부분 항상 리스크라는 건 고려를 해야 되고, 우리가 지금 설명해 드릴 분은 뭐냐, 결국에는 일단 이렇기 때문에 airdrop을 한번 받아서 받게 되면은 이 NFT를 받게 되면 굉장히 좋다, 좀 이런 부분의 느낌으로 다가가면 좋을 것 같다, 좀 이런 말씀을 드리면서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는 걸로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평소에 궁금하셨지만 내가 시도해보기 어렵거나 시간 낭비하고 싶진 않고 새로운 제보를 해주실 분들께서는 아래의 주소로 메일을 보내주시면 제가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단톡방은 유튜브 검색창에 소통창구를 개설했습니다. 검색해주시면 자세한 안내가 나오니 참고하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LeeAce였습니다.